안녕하세요. 영원한 자주국방 대한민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최근 국방과학연구소는 KF-21 전투기에 장착될 국산 독자 무기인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에 대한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KF-21 전투기의 실전 배치를 위한 양산기체가 생산됨에 따라 전투기에 탑재될 국산 미사일 체계의 윤곽이 점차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발표된 보고서에는 국산 미사일 체계에 대한 정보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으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하는 미사일 무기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규 무기 개발에는 평균 14년의 기간이 소요되지만, 대한민국은 단 7년 만에 경이로운 속도로 전투기는 물론 미사일 무기 체계까지 정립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 기술진이 이처럼 혹독한 일정 속에서도 개발을 추진하는 이유는 바로 자주국방 실현에 있습니다. 과거부터 대한민국의 방산 독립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존재해왔습니다. 특히 한국이 자체적으로 무기를 개발하는 것이 비효율적이라는 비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으며, 이러한 반대론자들로 인해 대한민국의 기술진은 촉박한 일정 속에서도 방산 독립이 결코 비효율적인 선택이 아님을 입증해야만 했습니다. 결국 오늘날 대한민국의 군사기술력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수준에 도달했지만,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KF-21 프로젝트를 둘러싼 반대가 존재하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특히 국책연구기관인 KIDA는 KF-21 블록 1, 2 공대공 임무에만 집중되어 있어 공대지 무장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펼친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러나 이는 전혀 타당하지 않은 논리였습니다. 당시 KIDA는 블록 2 버전의 공대지 공격 능력까지 개발한 후에 양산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견은 현실적인 전투기 개발 과정과 동떨어진 행정적 접근일 뿐이었습니다. 전투기 개발은 극도로 복잡한 과정이며 하나의 작은 오류가 치명적인 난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식간에 20대의 생산량을 줄이자는 것은 사실상 KF-21 프로젝트를 무산시키려는 것과 다름없는 주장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러나 자주국방을 향한 국민들의 강력한 지지 덕분에 KF-21 프로젝트는 다시 한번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으며, 결국 보라매라는 이름에 걸맞은 강력한 공대공 무기 개발까지 성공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음 단계인 공대지 미사일 기술력 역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대지 무장은 단순히 무장창을 열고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으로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이를 구현하기 위해 수많은 첨단 기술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특히 최신 전투기에 탑재되는 초정밀 공대지 미사일의 경우 극도로 정밀한 유도 기술이 필수적이며 전투기의 임무 컴퓨터와 미사일의 GPS, 레이저 유도, 적외선 탐색 및 추적 기술 등이 복합적으로 결합되어야 합니다. 사실상 공대공 무기와 동일한 수준의 복잡한 기술이 요구되며 블록 단계별로 개발을 진행하면서 기존 시스템과의 호환성, 공중역학, 무게 중심, 구조적 강도, 공간 제한 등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전투기의 전자전 시스템과 탐지 및 목표 지정 시스템이 완벽하게 통합되지 않으면 추후 블록 3개량 과정에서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환경 적응 테스트와 검증 비용을 감안하면 양산 과정에서 공백이 조금이라도 발생할 경우 KF-21 전투기 전체 개발이 중단될 수도 있는 심각한 사안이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현재 진행 중인 수출 협상이 모두 무산될 뿐만 아니라 공군 전력에도 치명적인 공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IDA는 KF-21 전투기 개발 초기부터 사업 타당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프로젝트 자체를 무산시키려 했습니다. KF-21 전투기 사업이 시작되기도 전에 사업 타당성이 없다고 주장하며 처음부터 개발을 불가능하게 만들려 했던 곳 역시 KIDA였습니다. 이는 마치 자주국방을 저해하려는 듯한 태도로 비춰질 정도였습니다. 이번에는 국민들의 강력한 지지가 있었기에 KIDA의 터무니없는 주장을 극복할 수 있었지만 향후 다시 KF-21 전투기 개발에 장애물을 만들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전투기에 장착될 국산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개발이 더욱 절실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KF-21 블록 1, 2 제공권 장악 임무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만큼 완벽한 교전 능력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군은 본격적으로 KF-21 전투기의 공대공 무장 개발을 추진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이 가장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개된 영상을 보면 이 공대공 미사일은 공대함 유도탄과 상당히 유사한 형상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ducted 로켓 추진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Ducted 로켓 추진 방식은 다른 어떤 방식보다도 뛰어난 속도를 자랑합니다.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미티어 미사일은 최대 속도가 마하 4 이상이며 최소 사거리는 100km, 최대 사거리는 300km에 달하는 강력한 초음속 공대공 미사일입니다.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국산 미사일 역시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설계되었으며 미티어보다 더욱 향상된 최대 사거리 500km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미사일 기술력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KF-21 전투기는 다양한 미사일 시험을 진행하며 모든 테스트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강대국들의 견제로 인해 최대한 공식 발표를 늦추고 빠르게 무기 개발을 완료하는 전략을 유지하고 있지만 지금처럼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계속 강화된다면 더 이상 우리 기술력을 숨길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강력한 안보를 바탕으로 평화를 이루길 염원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두시면 매일 알찬 방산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국내에서는 이미 상당한 기술력이 있음에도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의 국산화 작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 공군이 상정한 적이 노후화 전투기 학대로 유명한 북한 공군이기에 미국이 수출용으로 제공하고 있는 자국 공군용보다 7에서 10년 정도 기술력이 뒤진 공대공 미사일로도 충분히 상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제 공대공 미사일은 대량으로 생산되고 대량으로 테스트되고 있으므로 우수한 신뢰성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보다 가격이 저렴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또한 미국은 자국산 전투기에 대한 외국제 레이더 유도미사일 통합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골치 아픈 사정, 이러한 상황이 바뀐 것은 바로 KF-21 보라매가 등장했을 뿐만 아니라 FA-52 수출에 성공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 번 소개했듯 한국은 스웨덴의 그리펜 전투기 개발 사례를 반영해 미국이 해외 수출을 허가한 모델, 즉 미국 공군의 최신 모델보다 7에서 10년 정도 오래된 공대공 미사일을 KF-21에 통합하려 했지만 미국 해군성이 이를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미국 측이 KF-21에 대한 공대공 무장 통합을 거부함에 따라 방위사업청은 긴급히 330억 원을 투입해 미티어 중거리 미사일과 아이리스 T를 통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방위사업청은 긴급히 330억 원을 투입해 유럽 MBDA 사이 미티어 중거리 미사일과 독일제 아이리스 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KF-21에 통합하는 사업을 급조할 수밖에 없었다.
지난 2019년 11월 22일 MBDA 사와 KF-21을 개발 중인 KAI 사이에 미티어 미사일 통합 계약이 체결되었으며 본 계약에는 KF-21과의 통합작업 지원과 노하우 이전 및 각종 시험 장치의 공급이 포함되었다. KF-21에 통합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은 우수한 고체 램제트 기술을 사용해 기술면에서는 현존하는 가장 발전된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입니다. 하지만 높은 기술적 어려움으로 인해 본격적인 개발에만 17년이 소요되는 바람에 가격이 상당히 비싼 것으로 알려지며 일부 국가에 대한 수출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아이리스-T 단거리 공대공도 AIM-9X 보다 우수한 기동성을 자랑하지만 가격이 최소 1.5배 이상 비싸고 2000년대 초반에 개발된 모델이기에 적외선 seeker 기술은 보다 낙후된 모델입니다.